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기계맨입니다. 자, 오늘은 YG-1 새로운 탭에 대해서 얘기해볼까 해요. 지금 이 제품은 시중에 판매 중인 제품은 아니고요. YG1에서 테스트 중인 제품인데 제가 운 좋게 테스트를 하게 되었습니다. 자, 지금 보고 계신 탭은 코팅 탭인데요. 일반적으로 저희가 봤던 코팅과는 다른 색이죠. 제가 밝힐 순 없지만 기존에 많이들 사용하는 코팅 탭과는 다른 종류의 테스트 중인 탭이라고 해요. 그래서 특징은 저도 얘기 들은 건 없겠지만 아무래도 코팅 탭의 특징, 모재를 보호해주고 그런 내용이겠죠. 자, 그럼 바로 테스트 영상 보실게요. 자, 해당 탭은 M12짜리고요. 마찬가지로 코팅 탭입니다. 지금 색깔이 기존의 색보다는 조금 다르죠. 저희 골드 스토퍼, 바이스 스토퍼랑 비슷한 색깔인데 우선은 수명 테스트 중이에요. 그래서 해당 M12 홀 깊이 이게 25mm거든요. 25mm를 계속 내고 있습니다. 거의 150홀 정도 된 것 같은데 이거 끝나고 제가 탭 상태 보여드릴게요. 자, 탭은 너무 깊어서 어느 정도 들어가고 나오고 들어가고 나오고 이렇게 Q값을 넣어서 가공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탭 가공 중에 여러분들께 한마디 더 드리면은 저희 가공 유튜버들 9월 달에 모임이 있습니다. 그래서 합동 촬영을 하게 되었는데 여러분들 좋은 아이디어나 아니면 궁금하신 점들 있으시면 댓글 달아주세요. 추첨은 아니고 제가 웬만하면 최대한 반영해서 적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가공이 끝났고요. 여러분들 혹시 가공 소리 중에 아까 빽빽거렸던 소리 들리시나요? 그게 이제 마모, 탭이 마모됐다는 뜻인데, 여러분들은 탭을 언제 교환해 주시나요? 첫 번째, 소리가 빽빽거릴 때. 두 번째, 부러졌을 때. <laughs> 그리고 세 번째, 이제 로드미터가, 주축 로드미터가 평소보다 갑자기 올라갔을 때 교체해 주시는 것을 기계맨은 권장드립니다. 보시면은 지금 이빨도 하나 나가 있어요.
여기 이빨도 나가 있고, 지금 수명 테스트를 했을 때 코팅이 살짝 살짝 벗겨졌네요. 빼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지금 탭을 빼서 가져왔는데요. 보시면은 여러분들 이빨 나가 있는 게 보이시죠? 그리고 앞에 챔버 부분도 살짝 살짝 벗겨져 있는 거 요런데 보이시죠? 지금 홀은 대략 160홀 그 정도 가공을 한 것 같아요. 그런데 이 정도 느낌이면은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우리 프라임 탭과는 크게 차이가 나지 않는 것 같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보시면은 얘도 PM, 이제 파우더 메탈이라고 해서 얘도 분말 아이스인데, 보시면은 끝에 YH4, 아, 얘는 코팅을 해서 그런지 4등급 탭이네요. 여러분들 이 탭 끝에 YH4, 이거는 YG1 규격인데 4등급 탭이라는 뜻입니다. 자, 그래서 제가 오늘 테스트했을 때는 한 가지 다른 점은 느껴졌어요. 프라임 탭과 다른 점은 마모가 됐을 때 빽빽거리는 소음 크기 자체는 달라요. 얘가 조금 조용하긴 합니다. 프라임 탭의 뭐 단점인지는 모르겠는데 제가 제일 좋아하는 탭인데, 프라임 탭은 마모가 되면은 빽빽빽빽 거리는 소리가 심해져요. 그래서 저는 그때 교환을 하는데 얘는 상대적으로 한 소음이 3분의 1 정도로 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깨지는 것도 제가 봤을 땐 칩이 낑기면서 깨지는 것 같은데, 한번 YG1에 얘기를 하면서 어떤 일이 일어난 건지 저도 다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YG-1 테스트 탭은 여기까지고요. 탭 테스트는 여기까지고요. 궁금하신 점이나 뭐 이 탭에 대해서 알고 싶은 점 있으시면 댓글 달아주세요. 자, 그럼 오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안녕!